안녕하세요. 허벌라이프 웰니스 코치 윤코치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침 식사하셨어요? 바쁘다는 핑계로 아침을 굶거나 아니면 커피 한 잔으로 때우진 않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아침밥 굶지 마시라고 허벌라이프 쉐이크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저는 허벌라이프 쉐이크 짠! 네, 십일 년째 사용 중이고요. 저희 아이들도 아침 식사로 쉐이크를 마시고 있습니다. 허벌라이프 쉐이크는요, 한국당뇨협회에 후원을 하지만 이 안에 열일곱 가지 비타민, 무기질, 그리고 구 그램의 단백질, 식이섬유까지 균형 잡힌 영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끼 식사로도 너무나도 좋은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아이들과 같이 사용하고 있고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두 스푼을 넣어서 사용하라고 하는데, 저는 두 스푼을 넣어서 사용해 보니까 두 시간 정도 포만감이 있더라고요. 포만감이 오래 안 가서 저는 한 사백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에 네 스푼, 다섯 스푼을 이렇게 넣어서 먹으니까 포만감이 세 시간, 네 시간까지 가서 정말 든든한 아침 식사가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먹었는데 쉽게 배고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두 스푼이 아니라 물량을 늘려서 네 스푼, 다섯 스푼 한번 드셔보시면 정말 포만감 있는 아침 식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허벌라이프 쉐이크는요, 일곱 가지 맛이 있는데, 어, 가끔은 뭐 두 가지 맛을 섞어 먹기도 하고, 어떤 때는 네, 쉐이크에다 과일이나 견과류 같은 걸 넣어서 레시피에서 맛있게 먹기도 하는데요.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옥수수 쉐이크 레시피를 추천드릴까 합니다.
옥수수
옥수수 쉐이크 레시피 어렵지 않아요. 옥수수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맛있는 옥수수도 먹고 쉐이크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옥수수 싫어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별로 없을 거예요. 저도 이철만 되면 옥수수를 너무 좋아하는데, 네, 한번 앉아서 먹으면 세네 자루도 이렇게 먹게 되는데, 먹고 나면 또 <laughs> 후회하잖아요. 이거 먹으면 살찌는데 이러면서. 근데 옥수수 안 먹을 수는 없으니까 어, 쉐이크랑 같이 해서 먹으면 다이어트에도 도움되고 식사 대용으로도 도움되고 맛있는 옥수수도 먹을 수 있습니다. 제가 옥수수 쉐이크 먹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으로 뚝 자르세요.
입니다.
네, 한 개를 먹는 게 아니라 옥수수, 네, 이렇게 반 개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 옥수수를, 옥수수를 하나씩 하나씩 알갱이를 따셔서 컵에 담아 두세요. 그러면 네, 이렇게 옥수수 알갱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허벌라이프 쉐이크, 네, 이백 밀리리터에 세 스푼 저는 넣었거든요. 세 스푼 넣어서 흔들어서 이 쉐이크를 네, 옥수수 넣은 컵에 담아서 네, 이렇게 막 먹으면 어, 한 끼 식사로 쉐이크도 먹을 수 있고 맛있는 옥수수를 씹어 먹는 이 식감도 되게 좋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벌써 저는 입맛이 다셔지는데요. 물론 옥수수가 가라앉아서 밑에까지 먹어야 옥수수를 <laughs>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을 유의하셔 주시면 좋고요. 아니면 숟가락으로 이렇게 같이 넣어 드셔도 네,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쉐이크 그냥 한 맛만 꾸준히 먹다 보면 고객님들 이제 질려요, 맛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정말 맛있거든요. 어, 다음에는 제가 더 맛있는 레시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침 굶지 마시고 허벌라이프 쉐이크 꼭 하세요. 안녕.